안녕하세요, ETEVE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여기가 이 층에 다시 한번 가보겠죠. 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음, 광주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여기 이 층 사회적 경제 선도도시 도약을 위한 인프라 구축, 사회적 경제 기업 자생력 강화를 위한 육성 지원, 연대와 협력을 통한 지역 문제 해결 및 사회적 가치 확산. 네. 기회도시 광주라고, 네, 광주 사회적 경제 기업의 활동을 지원하는 네, 광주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이 층에 있다네요. 네, 광주은행도 있고 이에스지, 음, 미래를 위한 가치. 아, 대표이사가 취임을 했나 보네요. 이 신영구 대표이사님의 취임을 환영합니다. 기잽 광주경제진흥상생 일자리재단. 아우, 너무 길어요. 올라가 볼게요. 음, 네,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경일, 경일이방 돼 있네요. 경일이방이 뭘까요? 꿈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라니까. 아마 뭐 장애인들을 위한 아니면 사회적 경제 관련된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리고 광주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아, 네, 여기 왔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저 그, 저는 다름이 아니라 저 프로젝트 하는 청년인데요. 저희 광주에 있는 창업 문화 뭐 예술 기관을 방문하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좀 몇 가지 좀 질문 좀 드려 답변 좀 가능할지요.
아, 아, 제가 조금 사업 쪽, 그쪽 사업으로는 담당자가 아니어가지고, 저희 지금 담당자분이 행사 때문에 지금 밖에 외부에 나가 계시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아, 그, 그 간단한 질문인데 상관없는데요.
예, 그래도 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답변이.
아, 네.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딱 그 상담이나 이런 걸 안내해드릴 팀이 지금 외부에 행사 중이어가지고, 그니까요.
아, 아, 오늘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근데 이따 한 오후 조금 두 시 좀 넘어서나? 예.
그래도 한 번만 다, 다 그래도 간단하게라도 좀 해주실 수 없나요?
아, 네, 제가 조금 업이 아예 다, 다른 업, 그 업무를 갖고 있어가지고, 예, 예, 조금, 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계속 상관은 없는데.
아니면은 그 창업 관련이라고 하셨나요?
네. 아, 그냥 이 기관에 대해서 그냥.
저희 센터요?
네네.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 뭐 사회적 경제 활동을 시작하려는 시민에게 가장 권하는 어, 조언은 무엇인가요?
아, 어, 어, 아, 근데 아마 다른 분이 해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니까요.
네, 이런 거거든요. 아, 아, 그 상관은 없는데.
근데 좀 더 좀 좋은 답변 해드리려면 다른 분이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안 좋은 답변도 상관없어요.
아, 그럴 순 없잖아요. 예.
아, 그러세요.
그래서 아마 지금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이제 행사 끝나고 식사하시고 들어오시긴 할 거거든요.
아,
그래서 조금 이제 다른 기관도 있으니까, 예, 다녀오셔도 돼요.
아, 네. 아, 근데 음, 저는 여기를 방문한 목적으로 온 거기 때문에.
네. 아, 저희 센터를요?
네네.
아, 사전에 혹시 연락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아, 연락을 못, 연락 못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지금 그 광주 갭이어라는 이제 프로젝트를 제가 하는 청년인데 광주 광역시에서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시외 청년이 저 광주에서 한 달 동안 머물면서 다양한 곳에 방문을 통해서 좀 얻는 것도 있고 그런.
네, 네, 네. 아, 네.
네.
근데 저보다는 다른 분이 해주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아가지고, 아니면 조금 기다려 주시겠어요?
아,
센터 둘러보시면서?
아, 네.
네네, 그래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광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는 광주 지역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 및 활성화를 위한 지역 순환 경제 실현을 위해 광주광역시 사회적 경제 활동 지원 조례에 근거하여 이천십육 년 팔월에 출범한 민관 거버넌스 기관이라 합니다. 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잘 보기 쉽게 나와 있네요. 사회적 경제란 이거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네. 구성원 간 협력, 자조를 바탕으로 재화 용역의 생산 및 판매를 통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민간의 모든 경제적 활동을 말한다. 일자리 창출, 고용 안전, 경제활동 참여 인력, 양극화 해소, 사회 안전망 강화, 공동체 복원. 네. 아, 좋은 일을 하는 기관인 것 같습니다. 특히 사회적 경제가 요즘 네, 화두에 섰는데요. 뭐 정부를 떠나서 대한민국의 아주 중요한 그 화두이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네. 아, 이렇게 당신 덕분에 광주 사회적 경제가 빛나요. 아, 이렇게 돼 있네요. 광주의 사회적 경제 일자리를 지원하는 센터네요. 아, 이렇게 판매도 하군요. 네. 무등산 수박 탄산수. 오, 먹어보고 싶은데, 네, 먹어보고 싶은데요. 프랭이라는 브랜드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어떤 사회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 제품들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네요. 어, 오가닉이니까 어떤 농업, 네, 농산물을 활용한 그런 제품들도 많이 보이네요. 시드밀도 그렇고요. 초코볼, 채소 후레이크, 해와 달가비, 양파 스낵, 코코아 스낵, 네. 도라지고 콩 도라지, 호두 강정, 처음 한과, 한과 세트 도라지 청과. 아, 제가 하려는 사업도 어떤 로컬과 관련된 localization, 네, 관련된 이렇게 지역의 농산물을 특화시켜서 어떤 판매하는 것도 제가 좀 고려를 하고 있는데, 여기 와서 이런 제품들이 직접 로컬화 시켜서 제 브랜드로서 만들어낸 게, 낸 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러한 제품들이 어떤 농산물, 농업에 대한 그런 브랜드로서의 인식을 통해서 지역을 알릴 수도 있고, 또 지역에 관련된 걸 파, 판매하고 상품을 구매함으로써 지역 경제가 더 살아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순, 순미락이라고 되어 있네요. 엠마우스 일터, 참기름, 들기름, 아, 들기름 세트네요. 더 순미락, 네.
음, 이렇게 스낵류도 팔고 있고요. 이렇게 바이오 씨앗 협동조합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쿠키가, 아, 이렇게 초코 쿠키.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아.